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저는 나카스에서 야마구치현의 카라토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쪽에 원래 알던 일본인 친구인 미나코짱이 야마구치 쪽에 살고 있어요. 그쪽에서 만나서 약간 한국인이 이렇게 자주 갈 수 있는 곳 말고 그래도 약간 인지도가 많이 없는 그런 시골 동네라든지 그런 곳을 좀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건데 버스가 지금 딱 10시 5분에 차가 있네요. 10시 5분에 타서 도착 예정 시간이 11시 40분입니다. 점심 전에는 그래도 도착을 해야지 좀 시간적으로 여유롭고 아깝지 않을 것 같아서 점심쯤에 도착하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일단 어제 묵었던 캡슐방은 쾌적했어요. 잠자는데도 크게 불편한 것도 없고 코 고는 사람도 크게 없었어요. 이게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귀마개도 지급을 하니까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극성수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렇게 많은 인원이 있진 않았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 일단은 카라토를 한번 같이 가보시죠. 난간에 봉착했습니다. 지금 버스 스테이션으로 왔는데 읽을 수가 없어요. 읽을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전혀 몰라서 지금 일본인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거는 요일별 지금 운행 시간표 같고 이쪽은 일반 노선 같은데 이게 고속버스 노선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반대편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일본 분들한테 좀 물어봤더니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후쿠후쿠라고 써있는 그 버스를 타면은 시모노세키까지 갈 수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버스 시간이 약 10분 정도 남았으니까 버스 오면 빨리 타고 가고 싶네요. 아, はい。はい。私、大阪、福岡、
福岡、
沖縄。
沖縄。
はい。
ああ、東京はまだです。
私が 버스에 탔습니다. 시모노세키를 타려고 하니까 다른 분이 타라고 알려주시네요. 옆에 계시던 분이 듣고 계셨던 분이 이 버스 타면 된다고 해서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1700엔 나오는 거 맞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라토 시모노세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항구 도시의 느낌 같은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관람차도 저쪽 멀리 보이고요. 지금 미나코짱이 아직 한 20분 정도 후에 도착한다고 해서 지금 어디에서 기다리면 될까? 약간 주차가 편한 쪽을 찾아서 거기를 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항구 도시답게 바로 정류장 바로 앞이 그냥 바다가 있어요. 일단은 주차하기 편한 쪽으로 제가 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이동을 좀 해볼게요. 아, 날씨가 아쉽다. 햇빛이 없어가지고. 여기 뭐야.
나한테 필요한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네. 아, 카페처럼 돼 있다. 뭐야. 여기 뭐야. 오. 여기가 보니까 그 앞쪽에 수산시장이 있어요. 이게 카라토 마켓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뭐 가락시장이나 이런 거랑 비슷한 그런 곳 같아요. 그래서 이쪽 근처로는 약간 다른 상점들, 작은 상점들이 있고, 저쪽에 지금 보이시는 저 큰 건물 앞에 저기 맨 정면에 있는 저 건물이 이제 수산시장이네요. 여기가 아마 한국에서 부산에서 배를 타고 들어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컨텐츠로 나중에 배 타고 한번 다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배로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도 뭐 배에서도 할 게 요즘은 많으니까. 저쪽에 오고 있네요, 미나코짱. 리얼 핑크를 입고 오고 있어서 눈에 확 띄네. 미나코짱 早く早く. 가방 차에다 놓아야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가이드 하는 미나입니다. <laughs>
와, 여기 완전히 무슨 부산 느낌이네.
어, 어, 맞아. 근데 한국 사람이 엄청 많아.
맞아. 약간 한국인들이 온통 한국인들이야.
한국인들 엄청 <laughs>
일단은 미나코짱이랑 주차장에 가서 짐 좀 놓고 올게요.
어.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무거워요. 이거 한번 들어볼래?
근데 나 여기 주차장이 많이, 많이 있어서 제가 다른 곳 있잖아?
다른 주차장에 있다고?
근데 저는, 어,
이상하게 말해도 다 알아들을 수 있어, 한국인은. <laughs> 대충 다 알아들을 수 있어, 무슨 말 하는지. はい.
한,
한국 요리, 한국 料理.
또, 시모노세키는 한국 사람이 많아. 그 뭔가 한국 느낌이.
아, 근데 우리가 가는 곳은 한국인이 별로 없는 곳으로 갈 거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를 메고 내가 후쿠오카 공항에서 하카타까지 걸어간다고.
미친 사람이 있어.
너무 힘들어.
여기 있는 한국인 좀 미친 사람이 입니다.
여기 주차장이 근데 싼 편은 아니지.
어?
주차장이 싼 건 아니지.
사는 거 아니야.
그치, 비싸지.
무료.
에?
무료.
무료야?
어.
아, 아까 저쪽엔
나 여기 사람이니까.
여기는 그 야마구치에 사는 사람은 다 무료야?
아니, 아니야. 야마구치에 있는 사람이니까 내가 무료 주차장 알아.
아,
그 밖에서, 어, 맞아.
야마구치에 살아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무료 주차장을 알고 있는 거네요.
맞아, 맞아. 어. <laughs>
아, そうそう.
좀 멀었는데?
아, そうそう.
저쪽에 있어. 새소리. 새소리 아니야? 새소리.
아, 아재 개그.
<laughs>
아, 아재 개그.
지금.
ほんと 아재다. 나보다 더 심한 사람이 여기 있었어요.
응.
저 앞쪽에 신사.
응.
어떤 신을, 야마구치에는 어떤 신을 숭배하나요?
몰라.
아, はい. はい. はい.
어, 예.
ですか. 카리나.
알아?
알지 못하지만 옛날 그 감성 있어. 감성 좋아. 잘 어울려. <laughs> 잘 어울리는데? はい, ありがとう. 자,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선물이야? 아싸! 우와, 디올?
근데 이거 이 고체 이렇게 바르는 건데 괜찮아?
고마워. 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오케이.
아싸.
선물 받았어요.
<laughs> 도요타의 카리나예요. 감성 있다. 이거 우리나라로 수입해서 팔면은 비싸게 팔릴 것 같아.
맞아.
Old car.
기다려라고.
갑자기 자동차 유튜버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 녀석은 말이죠, 도요타 카리나인데.
근데 일본
저희는 지금 카라토 수산시장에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맞네.
들어가려고 하고 내가 한국말이 안 되잖아. <laughs> 지금 우리는 그 카라토 수산시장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입구가 이쪽 앞에 있다는데 저기 써있네요. 입구. 내가 저거는 읽을 수 있지. 한자.
今カラト시장에 있지만.
우리나라에선 저거를 이거 복어 맞지? 뭐라고 해 이거를?
아,
이 고기 이름 뭐야?
물고기는 그 후구.
후구?
아니면 후구.
아, 그래서 후쿠후쿠야?
어, 맞아.
아, 후쿠후쿠.
스시.
아, 시장에서 이렇게 스시를 팔아서 가져가서 먹을 수 있는 거구나. 아, 죽이네.
근데 사실 내가 회 안 먹어.
아? 에?
근데 여기는 회 아니도 있어.
아,
거의 후구야, 후구.
이거, 이게 저기잖아. 이게 복어회. 그렇지.
예쁘다, 근데. 나 먹을 수 있지만, 예쁘다.
어허. 먹을 수 없지만.
부산 느낌이?
와, 한국 수산시장이랑 느낌은 비슷해. 근데 이렇게 한국 수산시장은 이렇게 스시라든가 이런 거를 요리를 해서 파는 게 아니고 큰 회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팔잖아. 사시미를 많이 팔지.
어.
그치?
뭐가 먹었어?
어? 와,
소바가 아니고 그런
도르.
뒤에 살이 있고, 뒤에 살이 있고 그냥
뭐라고 해 얘는? 덮밥.
동?
동 종류인가?
동.
스시동.
스시동.
정답이야?
아, 정답 아닌데.
<laughs>
그냥 카이센동.
아, 카이센동. 카이센.
너가 먹고 싶어?
일단 나는 스시를 저렇게 포장돼 있는 거를 살까? 약간 아까 그 카이센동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와, 카이센동.
여기도 판다.
응.
어우, 가격 저렴해.
1000엔. 1000원. 아, 1000원 아니야.
어?
<laughs> 1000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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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응. 아, 응.
아.
現金で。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나 이쿠라. 나 이거랑 새우.
먹을 수 있어?
새우는 그 회 아니니까.
그러면은 내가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이건 내가 사줄게.
진짜?
고르고
卵一つ二つと明太子炙りとイクラとエビ一つ。
두 개씩. 나 하나씩.
全部두 개? 다 두 개야? 아, 아, 全部二つずつ。
같이 먹게. 하나씩.
全部二つずつ。
일본인이랑 같이 오면은 편해. <laughs> 저게 뭐야, 근데?
어? 뭐가?
뭐야, 저거? 알이야?
알이야?
그거, 알?
이거? 그 냉장고.
맹, 아?
멘타이코? 멘장고. 한국어도 있잖아. 멘장고? 멘장.
아닌데?
아?
그런 말 아닌데? 장어 있다.
장어?
장어.
장어?
우나기.
아, 우나기. 술을 마시고 싶어?
아, 좋지, 한 잔.
오케이.
아사히.
내가 사줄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농알이잖아, 이거.
아.
<laughs> 오케이. 아, 나 농알을 먹을까?
그거 노알로 이거를 먹던지.
어.
제로.
하나? 오케이.
すみません. 계단 ください.
袋ください。
복어튀김, 호구튀김을 하나 살 거예요, 하나씩. 호구튀김을 하나씩 사고. 근데 진짜 사람이 많다.
관광?
관광지.
아, 관광지니까.
관광지라서 일본인도 많고 한국인도 많고.
한국 있어?
꽤 있던데?
すいません。フグのフ2つください。
이건 뭐야?
이거는 크림 코로케.
그럼 두 개. 그렇게.
아, 또 카니 크림 코로케 1つ.
1600円。
600엔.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大丈夫です。
와, 여기는 왜 이렇게 웨이팅이 많아? 하, 정신이 혼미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혼미해.
근데 더 날씨가
아니 근데 차라리 시원해서 난 것 같은데? 더운 거보다?
손 잡아서 얼마든지 이거 얼마에서.
아, 경매.
어, 맞아.
경매, 경매.
근데 그 비밀이야.
아, 경매하는 모습이구나.
큐슈.
아, 큐슈 라멘.
큐슈라면 어.
그치? 유명하잖아, 큐슈 라멘.
응. 선적 큐슈? 여기는 야마구치.
여기는 야마구치. 잠깐만.
나는 운전하니까 너무 알코올.
Non-alcohol 아사히 제로.
네.
잘못해서 얘를 먹으면은 내가 운전해야 되는 거야.
네.
<laughs>
경찰이 가야 돼.
아, 경찰서.
와, 예쁘다.
아, 되게 분위기 있다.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분위기가.
응.
간장 용기 봐. 와, 씨, 뭐야, 귀여워. 간장이에요.
그냥 보통이야. 이름은 다 귀엽다.
잠깐만, 여기 짜서 먹는, 뭐 비비는 건 아니잖아.
아니, 그냥 그,
그치? 따로따로 먹는 거지. 자,
이렇게.
いただきます.
어때?
おいしい. 아, 本当おいしい. 근데 약간 비려.
왜?
약간 비려.
물려?
약간.
아,
으아!
안 돼. 이거만 먹으면 안 돼. <laughs> 와사비.
근데 새우가 약간 비린데?
진짜?
맛있네.
음.
약간 비리긴 한데 뭐 간장을 좀 더 짜면 되지 않을까.
응.
먹기가 쉽지가 않네.
어, 맞아, 맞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요?
어.
자, いただきます. 本当美味しい.
나 저렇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와사비야.
와사비가 왜 이렇게 매워? 이거 리얼 와사비인가 보다.
누가 1등 할까? 그냥 그,
아, 경주, 그 경마 같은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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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아, 바다에서 먹는 아사히 죽인다. 일단은 저희는 편의점에 가서 요 쓰레기를 좀 버리고.
그냥 차로 넣어.
아, 차에? 오케이.
차에.
그리고 나서 저기 뭐야, 바로 앞에 신사가 있어서 신사를 한번 둘러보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신사. 아카마 진구.
아까마 진구 신사.
한국어도 있네.
<laughs> 그래가지고 읽은 거야. 아까마 진구. 뭐 거의 한국인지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한국말이 어딜 가나 있네. 아카마 진구 신사. はい.
한국말로 천사는 그 빨간색.
일단은 쓰레기를 좀 차에 버리고.
가자.
와, 근데 되게 빨갛다.
예쁘다, 이거.
일부러 가려고 입고 왔지. <laughs> 일부러 입고 온 느낌인데?